안녕하세요. 극단 구십구 도의 서유록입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 그리스 연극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스 연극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코러스입니다. 코러스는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극적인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코러스는 연극에서 배우이자 중개인 역할을 하면서 사건의 윤리적인 틀을 설정하거나 등장인물의 행동을 심판할 표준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또한 관객의 역할로 사건과 인물에 대해 반응하거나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고 극적인 효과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현대 뮤지컬의 코러스처럼 웅장한 장면, 노래, 춤 등으로 연극적인 효과를 강조하기도 하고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사건에 대해 관객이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시간을 마련해주는 등 극의 리듬감을 살려주기도 했습니다. 그리스 극장들은 대부분 평지가 아닌 언덕이나 산비탈에 지어졌는데요. 그 이유는 극장이 감시탑의 역할도 해서 외적의 침입 여부를 감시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의 극장들은 모두 실외 원형극장의 형태입니다. 태양이 조명이었기에 특정 시간대에 햇빛이 필요하면 그 시간에 맞춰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스인들은 연극이 있는 날이면 연극을 보며 먹을 먹거리를 챙겨 모일 만큼 연극을 즐겼으며 신분의 차별 없이 원하는 사람은 모두 몰려가서 보았습니다. 현대의 공연을 보면 무대 장치가 많이 쓰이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리스 시대에도 특수장치가 쓰였다고 합니다. 먼저 메카네라는 현대의 와이어 같은 장치가 있었습니다. 신 역할의 배우를 천장에서 무대까지 내리거나 공중으로 띄우는 데 쓰였습니다. 둘째로 에키클레마라는 것인데 그리스 연극에서는 잔혹한 장면을 무대 위에서 연출하지 않고 밖에서 처리한 다음 무대 안으로 옮기곤 했는데요. 이때 시신을 옮기는 바퀴 달린 수레가 바로 에키클레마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종의 무대 변환장치 역할이자 배경인 피나케가 있었습니다. 액자처럼 만든 나무 틀에 천을 팽팽하게 당겨서 연극에 필요한 그림을 그리거나 수를 놓았는데요. 이 피나케를 통해 관객들은 연극의 배경이 어느 시대인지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리스 시대의 연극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극단 구십구 도의 서유록이었습니다.